봅시다. 여기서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가 알파라고 하고 limit x가 이로 갈 때 지엑스가 베타라고 합시다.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야. 자, 그러면 limit x가 이로 갈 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이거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알파 플러스 베타 이렇게 어 하고 오라고 정리할 수 있다고. 그 다음 것도 limit x가 이로 가는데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곱했어. 음, 얘가 육이라고 나왔는데 이것도 역시 각각 수렴하기 때문에 우리가 알파, 베타라고 해서 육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되겠습니다. 수렴하기 때문에. 음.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우리한테 주는 정보가 여기서는 봅시다. 삼 베타 어, limit x가 이로 갈 때 삼 지엑스 마이너스 오하고 이 에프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음, 쉽게 푸는 방법은 여기서 알파 베타를 찾아와서 그냥 집어넣고 푸는 게 지- 제일 쉽게 푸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거 어 알파 베타를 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이다. 요걸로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 그러면 뭐야? 삼하고 이? 어 삼하고 이를 가지고 이야기하면 되니까 여기서 알파가 삼, 베타가 이. 근데 에프엑스가 더 크다라고 했으니까 알파를 삼, 베타를 이라고 놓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는데, 자, 그러면 어 베타는 g의 값이니까 이 집어넣고 여기 삼 집어넣으면 육 플러스 일 하니까 뭐야? 칠. 그리고 육 마이너스 오 하니까 일이네. 그래서 답은 칠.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줘도 되겠어. 어. 이게 여기서 극한값이 존재하기 때문에 알파와 베타로 정해놓고 풀 수 있어서 그래서 그런 거야. 어.